오늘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영적 리더에게 필요한 세 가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이 절 하반부에서 두 정탐꾼의 희망적인 보고를 듣고 삼 장 일 절에서 여호수아는 용기백배에서 아침 일찍 일어나 백성들과 함께 싯딤 골짜기를 떠납니다. 싯딤은 창세기 십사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역청 구덩이가 많은 곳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진정 가나안의 축복을 얻으려면 역청 구덩이가 넘치는 세상에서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싯딤 골짜기에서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 강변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눈앞에는 그토록 사모하던 가나안 땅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바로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요단강변에서 삼 일 동안 유숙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전략을 짰습니다. 그리고 삼 일 후에 백성들에게 세 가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제사장들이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그 뒤를 따르라. 그 뒤를 따르되 너무 가까이 하지 말라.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그리고 본문 육 절에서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요단강을 건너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갔습니다. 그처럼 마음의 준비도 했고 전략적 준비도 했지만 결전을 앞두고 여호수아와 백성들의 마음은 여전히 두근거렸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요단강을 건너려고 하기 직전에 다시 한번 용기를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임합니다. 본문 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지도자에게 이 음성처럼 위로가 되는 음성이 있을까요? 어려운 난관을 앞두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백성들 앞에서 크게 높이고자 하실까요? 그래야 요단강을 건널 수 있기 때문입니다. 리더가 자신을 낮추고 섬기는 리더십을 가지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섬기는 리더십만큼 중요한 것은 리더를 따르는 사람들이 리더를 크게 높여주는 것입니다. 리더를 우습게 하는 공동체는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습니다. 셀이 부흥하려면 셀 리더를 높여줘야 하고, 교회가 부흥하려면 교회 리더를 높여줘야 하고, 나라가 잘 되려면 나라의 지도자들을 높여주어야 합니다. 기도를 받을 때에도 기도해주는 분을 크게 생각하면 기도 응답도 잘 될 것입니다. 리더를 우습게 알면 내 형편도 우습게 되고, 리더를 높여주면 내 형편도 높아지고 축복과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요단강을 건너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있습니다. 특별히 영적 리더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첫째, 절대 순종입니다. 본문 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요단에 들어서라는 명령 앞에 제사장들은 죽기를 각오하고 순종했습니다. 바로 그때 요단강물이 그치게 되었습니다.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널 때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제사장들의 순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믿음의 순종을 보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먼저 축복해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지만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믿음을 보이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까? 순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끔 꼭 해야 할 일이지만 하고 싶지 않고 하기 힘든 상황이 펼쳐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과감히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디면 그때가 나의 인생에서 가장 발전할 때이고 가장 복이 넘칠 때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자기 포기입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이 구절을 보면 제사장들이 요단강을 발로 밟을 때 신을 벗고 발바닥으로 밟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을 벗는다는 것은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처럼 자기의 것을 포기하고 다 드릴 수 있어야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다는 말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드렸다는 말입니다. 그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마음도 원하고 몸도 원하십니다. 재능도 원하고 재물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전 존재가 하나님의 것이 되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들, 즉 돈, 사업, 재능, 직분 등을 내 것으로 생각하고 나의 만족을 위해서 쓴다면 그것들은 썩어 없어질 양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하나님의 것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쓴다면 그것들은 축복의 문을 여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굳은 믿음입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사실 요단강에 발을 내딛는 것보다 더욱 감동적인 장면은 제사장들이 물이 그친 요단강 가운데에서 백성들이 강을 다 건널 때까지 굳게 서 있었던 것입니다. 감동입니다. 요단 가운데 늠름하게 서 있는 제사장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백성들이 얼마나 안심이 되었겠습니까? 여러분이 있는 자리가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라면 그 자리에 굳게 서 있으시기 바랍니다. 위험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그리고 이웃의 축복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거는 것은 위대한 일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우리는 모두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사장처럼 절대 순종, 자기 포기, 굳은 믿음으로 공동체를 세우고 이끄는 영적 리더들이 되십시오. 그래서 요단을 건너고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복된 새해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우리에게 맡기신 자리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서겠습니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주님 내게 맡기신 자리에 믿음으로 그 자리를 섬기겠습니다. 내게 맡겨주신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나를 통하여 하나님 일하심을 보게 하나님 내 삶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주여! 그렇습니다. 우리의 실망, 우리 안에 있는 갈망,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것인가? 하나님 다시 한번 질문하며 하나님 맡겨주신 자리에서 하나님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리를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부르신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을 통하여 일하시며 하나님 내 삶 속에 역사하시는 크고 위대하신 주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바라보며 하나님 주님의 평강을, 하나님 주님의 위로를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노래하는 자로 하나님 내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그렇습니다. 작은 나의 삶을 통하여 일하시는 크고 위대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